락스타 게임즈가 제공하는 넓은 세계는 언제 어디서든 다양한 범죄를 허용합니다. 부실한 경찰력은 범죄의 자유로움을 방치합니다. 경찰의 범죄 인식은 시뮬레이션으로 작동하지만 대부분 플레이어의 범죄 행위만을 감지해내며 그마저도 중앙선 침범, 신호 무시, 과속 등 상당수의 범죄에는 반응하지 않습니다. 경찰이 출동한데도 쉽게 추격을 뿌리칠 수 있으며 추격을 뿌리치면 수배되는 일 없이 자유의 몸이 됩니다. 의도적으로 범죄를 일으키기 좋게 구성되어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락스타 게임즈 하면 범죄 묘사가 가장 먼저 조명되긴 합니다만 사실 게임 속에 구현된 디테일은 이를 아득히 상회합니다. 문제는 이 디테일들이 게임의 전개와 상관없는 부분에 많이 쏠려 있다는 점입니다. 가령 사 편의 다트나 오 편의 테니스, 사냥 등의 요소들은 게임 전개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을 뿐더러 튜토리얼 삼아 한번 메인 퀘스트에 끼워져 있을 뿐 이후부턴 전혀 활용되지 않습니다. 다양한 탈 것을 제공하고 이들로 멋진 스턴트까지 할 수 있긴 하지만 이 또한 메인 퀘스트에서 강제할 경우가 아니라면 활용될 일이 잘 없습니다. 다시 말해 다양한 활동을 자유롭게 할 수는 있지만 다양한 활동을 할 당위성은 빠져있다는 얘기입니다. 지티에이의 각종 물리 효과와 전력 질주 이후 말의 몸에 발생하는 반응 같은 디테일은 없어도 게임에 아무런 지장을 주지 않는 디테일입니다. 이런 불필요한 요소에 많은 노력을 기울인 것은 락스타 게임즈가 추구하는 지향점이 현실을 모방하는 것임을 시사합니다. 모든 예술은 현실을 기원으로 합니다. 설령 현실에는 존재하지 않는 초월적 상상력을 발휘한다 하더라도 이는 마찬가지입니다. 예컨대 르네 마그리트의 겨울비와 살바도르 달리의 기억의 지속은 초현실주의 작품입니다. 비합리성을 기반으로 한 꿈과 무의식의 세계를 지향하는 작품입니다. 겨울비는 양복과 중절모를 입은 남자가 내리는 비를, 기억의 지속은 녹아내리고 썩는 시계를 표현합니다. 이들은 현실 어딘가에는 존재하는 소재를 비논리적 방식으로 소모한 결과입니다. 다시 말해 현실이 없다면 비논리성도 없는 겁니다. 설령 꿈, 무의식이라고 할지라도 이들은 현실을 구성하는 파편에 불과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꿈을 꾸고 무의식의 영향을 받는 이상 꿈과 무의식을 추구함은 현실을 추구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입체파 파블로 피카소의 화풍은 기괴합니다. 하지만 자세히 보면 정면에서 보는 눈과 측면에서 보는 얼굴 윤곽이 피사체를 대각선 아래에서 올려다보는 위치로 배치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피카소는 다각도로 채집한 피사체의 부분을 합성하여 평면적인 캔버스 안에서 입체적으로 피사체를 구현하고자 합니다. 다시 말해 비현실적으로 보이는 예술품이라고 하더라도 현실에서 나와 현실을 향한다는 말입니다. 이처럼 서사에서도 있는 그대로만 바라보고 묘사하진 않습니다. 때로는 세상의 특정 요소를 극대화하여 강조하는 것으로 현실의 문제를 직면하고자 하기도 합니다.
락스타 게임즈의 게임은 미국의 어두운 면을 확증 편향으로 묶어낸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작품명이기도 한 차량 절도는 미국의 오랜 골치병입니다. 미국의 차량 도난 사건은 구십 년대에 최고점을 찍은 이후 대폭 감소했음에도 이천십이 년 미 전역에서 칠십이만 건이 발생할 정도였으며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십삼 년 사이 틱톡 안에서 기아 보이스 챌린지가 유행을 타자 이천이십삼 년에만 백이만 건이 발생할 정도로 폭증했습니다. 지티에이에서 빠지지 않는 마약 문제도 오랜 불치병 중의 하나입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 십이 세 이상 인구 중 절반이 불법 약물을 투약한 경험이 있으며 약물 중독자 사망자 수는 이천십오 년 오만 삼천 건에서 이천이십일 년 십만 팔천 건으로 지속 상승 중입니다. 범죄 사실들 외에도 과장 광고, 거짓 뉴스, 부패한 정치인, 사이비 종교 문제 등 미국 내에서 기승을 부리고 있는 문제들을 거침없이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런 비판적인 관점은 레드데드 리뎀션에서 더 직접적으로 표출하고 있습니다. 주인공 존 마스턴을 사이에 두고 앞에선 신부가 뒤에선 귀부인 둘이 시대상을 보여주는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Well, I, for one, am grateful, Missus Bush, that they are finally bringing civilization to this savage land.
I could not agree with you more, my dear. My daddy settled this land, and I know he'll be looking down on us, pleased at how we helped the natives.
Yes, they've lost their land, but they've gained access to heaven.
Father, do you mean unless an innocent receives communion, they're destined to go to hell? That hardly seems fair.
Uh, uh, what I mean to say, Jenny, is that there is a great deal of difference between an innocent and a savage.
I never thought of it that way.
Yes, they lived like animals, but they're happy.
뿐더러 정부의 무능과 착취를 표현하는 대사가 작품 중 무수히 많이 등장합니다.
When I hear about this so-called federal government sending out agents to covertly murder and control people, then I start to worry. I mean, yeah, all right, Williamson is a menace, and men like him are the plague. But isn't a government agent a worse menace? And all that symbolizes, I mean.
Government can go to hell if you ask me. Those sons of bitches would steal a coin off a dead man's eye.
Mister Marston!
He's right. Now, I don't know much about politics, but I know we're only as free as they say we are.
Please, Pa, can we just enjoy the ride?
Power's like a drink. The more you have, the more you want. And there's few men who can handle it.
They made me come here. They gave me no choice. That's your federal government, Mister Johnson.
They come down here dressed as cocky as the King of Diamonds, talking a lot of flannel about helping us, about spreading peace and civilization to the West, but they brought nothing but trouble and taxes.
존 마스턴은 연방수사국의 납치 및 협박으로 더러운 일을 도맡아 하면서 정의의 편에서 서 있는 이들이 얼마나 무법자와 다를 바 없는지를 보여주기도 하며 타락한 군대와 그들과 다를 바 없는 레지스탕스의 싸움을 통해 누구나 할 것 없이 권력은 개인적 욕망의 수단에 불과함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묘사는 레드데드 리뎀션 투에서도 계승하고 있으며 후반부 미 원주민을 직접 도와줌으로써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게 합니다. 정부의 밑에서 더러운 일을 도맡아 하는 범죄자의 컨셉트는 그랜드 세프트 오토의 에이치디 세계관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범죄를 막는 것뿐 아니라 그들에게 불리한 정보가 새나가는 것을 막거나 국가기관 사이에 기싸움으로 벌어지는 암투극을 벌이는데 범죄자들을 이용합니다. 반면 레드데드 리뎀션 투에서 묘사된 더치 반더린드 갱단은 무법자임에도 불구하고 규율에 지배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더치의 언변과 카리스마로 뭉친 이들은 갱단을 위해 수익을 공유하고 일을 찾아내며 갱단을 위해 싸우고 신뢰를 구축합니다. 때로는 갱단의 보호를 위해 싸우기도 합니다. 그랜드 세프트 오토의 마피아와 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마피아는 충성을 요구하고 갱들은 존중을 요구합니다. 법의 울타리는 쉽게 넘으면서 서로 간의 신뢰는 예민하게 굽니다. 그리고 당연하게도 배신도 수도 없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살펴보면 흥미로운 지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무법자들은 약탈을 합니다. 정부도 약탈을 합니다. 정부는 준법 정신을 요구하고 질서를 추구합니다. 무법자들도 그들만의 규칙에 따를 것을 요구합니다. 무법자들은 상대를 속여 등쳐먹지만 이는 정부도 마찬가지며 무법자들이 속여먹고 배신하듯 정부도 마찬가지로 속여먹고 배신합니다. 그리고 그 대상은 무고한 사람일 수도 있으며 가타부타한 이유로 살인도 마다 않습니다. 이처럼 락스타가 묘사하는 정부는 무법자와 규모 외에 다른 차이가 없습니다. 아무튼 락스타 게임즈의 작품 성향은 이러합니다. 락스타 게임즈는 이러한 세계를 구축함으로써 무엇을 전달하려고 했는가? 이를 이제부터 그랜드 세프트 오토 에이치디 시리즈의 두 개 작품과 레드 데드 리뎀션 두 개 작품을 순차적으로 보면서 파악해볼 예정입니다. 구체적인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